오늘은 여름을 맞아 팔뚝 라인을 관리할 수 있는 운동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팔 앞쪽으로는 상완 이두근이, 팔 뒤쪽으로는 상완 삼두근이 위치하고 있어 이 두 근육을 함께 트레이닝 했을 때 최대의 운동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아령의 중량은 일 킬로그램에서부터 삼 킬로그램로 설정하겠습니다. 횟수는 스무 개, 삼 세트, 슈퍼세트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퍼세트는 주동근과 길항근을 함께 트레이닝하는 강도 높은 트레이닝 방법으로 휴식 시간이 없이 트레이닝을 함으로써 짧은 시간 동안에 최대한의 운동 효과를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팔 앞부분을 트레이닝할 수 있는 arm curl입니다. 발 너비는 골반 너비로 서주시고 아령은 손바닥이 앞을 향하게끔 어깨 너비로 지어주세요. 준비 자세에서 아령을 어깨 높이만큼 들어 올려주시고 내리는 동작에서는 팔꿈치가 다 펴지기 직전까지 내려주세요. 팔꿈치를 다 펴게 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호흡은 들어 올리는 동작에 뱉어주시고 내리는 동작에 마셔줍니다. 팔 앞쪽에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실시해 주세요. 두 번째 동작은 팔 뒤쪽 라인을 잡아줄 수 있는 kickback입니다. 발 너비를 골반 너비로 설정해 주시고 허리를 지면과 수평에 가깝게 숙여주세요. 팔꿈치를 들어 올려 윗팔과 지면이 수평이 되도록 유지해 주세요. 이때 겨드랑이를 꽉 조아주시면 자세를 쉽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겨드랑이를 꽉 고정시킨 상태에서 팔꿈치를 최대한 펴주세요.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에서도 윗팔이 움직이지 않게끔 겨드랑이의 긴장을 유지해주세요. Arm curl 스무 개 실시하겠습니다. 내리는 동작에서는 팔꿈치가 다 펴지기 직전까지 내려주세요. 팔꿈치를 다 펴게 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호흡은 들어 올리는 동작에 뱉어주시고 내리는 동작에 마셔줍니다. 팔 앞쪽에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실시해 주세요.
Kickback 스무 개 실시하겠습니다. 호흡은 팔꿈치를 펴는 동작에서 뱉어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에서 마실게요. 팔 뒤쪽에 긴장을 느끼면서 운동을 실시합니다. 이 동작에서 주의하실 점은 팔꿈치가 밑으로 처지지 않게끔 수평을 유지한 상태로 운동하는 것입니다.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Arm curl 스무 개 실시하겠습니다. 내리는 동작에서는 팔꿈치가 다 펴지기 직전까지 내려주세요. 팔꿈치를 다 펴게 되면 근육의 긴장이 풀릴 수 있으니 주의해 주세요. 호흡은 들어 올리는 동작에 뱉어주시고 내리는 동작에 마셔줍니다. 팔 앞쪽에 자극을 느끼면서 운동을 실시해 주세요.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Kickback 스무 개 실시하겠습니다. 발 너비를 골반 너비로 설정해 주시고 허리를 지면과 수평에 가깝게 숙여주세요. 팔꿈치가 밑으로 처지지 않게끔 수평을 유지한 상태로 운동하는 것입니다. 호흡은 팔꿈치를 펴는 동작에서 뱉어주시고 팔꿈치를 구부리는 동작에서 마실게요. 팔 뒤쪽에 긴장을 느끼면서 운동을 실시합니다. 마무리로 손목 스트레칭 실시하겠습니다.
A Christmas song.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